제네시스 삼천삼백 브이식스 엔진이요. 네, 오늘 일요일날 장착하라고 해서 오셨는데 저는 제가 직접 달아드렸습니다. 엔진 소리 지금 어떠세요?
조용한데?
상당히 조용해졌죠?
네,
벌써 아주 상당히 부드러워졌잖아요. 소리가 부터 틀리잖아요. 조용하죠? 알피엠도 도로, 도로 올라갈 겁니다. 근데 운행하죠.
네, 맞아요.
어차피 제가 이거는 시운전은 제가 뭐 이 차 구입하신 지 얼마 안 되셨으니까 감각을 차이 많이 못 느끼실 거니까는 시운전은 직접 뭐 타서 시운전 했으면 좋겠는데 그거는 어떠시겠어요?
네.
시운전 해보시겠어요? 어때요? 아니,
아니, 그냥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아니, 예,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왜냐면은 사장님이 얼마, 예, 예, 그렇지.
그러니까 저도, 저도 동영상을 봤으니까. 예.
이, 이 차에 대한 감각이 많이 이, 있으신 거는 아니니까 구입한 지 얼마 안 되셨으니까. 근데 어쨌든 기름은 그만큼 줄어들 겁니다. 보통 칠, 팔, 구 벌써 왔다 갔다 하실 거고 엔진 소리 줄어들 거고 상당히 조용하잖아요. 엔진이 안정성이 있잖아요. 이렇게 천천히 회전하면서도 안 떨리잖아요, 차가.
음.
그죠?
일단은, 일단은 조용한 게, 이게, 음, 일단 가솔린 엔진 치고는 조용해요.
예, 진동이 없으니까. 예, 예, 이렇게 천천히 돌면서도 엔진 진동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조용해지는 거예요.
예.
음. 벌써 얼마나 이게 부드러워요. 벌써 엔진 소리가 엄청 부드러워지네. <laughs>
조용하고.
예. 저기, 이제 알피엠에다 한번 보십시오.
알피엠도 그러니까 지금, 저거하고 지금 많이 떨어졌구만.
예. 많이 떨어져 있죠? 그렇죠? 많이 떨어져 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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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피엠도.
예. 그러면서도 조용하잖아요. 예. 엄청 조용하잖아요.
예.
참. 음.
처음에는 저거 장착하기 전에는 알피엠이 저거 일 바로 밑에까지 됐, 됐었거든요.
음.
그, 그, 그 중간, 예, 예, 쭉 내려.
네, 네. 이래서 거기서 조금밖에 안 내려갔었는데 지금 한 칸 더 내려갔잖아요. 예, 그러면서도 차가 진동이 없이 그냥 살살 움직이는 거 보니까 아, 좋은 차, 뭐, 저, 좋은 겁니다.
예.
이 차는 또 원래 좋은 차인데.
장고장이 없기로 유명하잖아요, 이거.
그러죠.
예.
제네시스는 제네시스 실수다 그러잖아요.
예.
현대에서. <laughs> 잘못 만들었다고.
현대, 현대에서 잘못 만든 차.
예. 음, 아들 안전운전 하시고, 연비 절약 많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laughs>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예.
네.
예, 사장님. 제가 문자 하나 보내드렸어요. <clears throat> 렉스턴W 오늘 종합검사 했거든요.
네. 네.
터보 두 개 단 거.
아, 예, 예.
제로 나왔죠, 제로.
아, 제로 나왔어요?
예, 그, 그 검사서 보내드렸어요.
<laughs> 아, 아이고, 고맙습니다.
물론, 물론 이제 사장님 것만 된 게 아니라 라파스 납품기라고 그 동글동글한 거 그것도 붙어 있거든요.
음, 네.
그렇지만, 이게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두 개가 상승 효과가 나니까 이렇게 제로가 나오는 거지.
네네. 네, 그렇겠죠. 네.
예, 저, 저거 가지 않으면은 제로 나올 리가 없죠.
네. 네. 이거 저기, 뭐야, 사장님하고 이거 녹화, 녹음한 거, 요거 저기 유튜브에 올려도 될까?
그러겠죠. 예? 예.
알아서 하세요, 그거야.
아유, 감사합니다. 네. 요새 그런 것 좀 해보려고 그래서.
예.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여기 나왔다고요?
예.
<laughs> 음.
영희자, 그, 검사서 보내드렸잖아요, 문자로.
아, 또 확인해 볼게요. 제가 아직 안 봐가지고.
예, 예. 제가 보낸 거 확인해 보시면 될 거예요.
고마, 아유, 고맙습니다. 네, 아유, 고맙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수고하십시오.
들어가세요. 예, 예.
네.
무동력 무회전 터보 Green and Green 장착 시 효과. 내연기관, 자동차 선박, 중소형 장비 등 엔진 연소실내에서 완전 연소 유도로 인해 매연이 감소되며 동시에 엔진 진동 및 소음이 감소됩니다. 엔진 출력 증가로 낮은 알피엠으로도 원활한 운전주행이 가능하며 피로도 감소 및 연료절약 등 탁월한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본 Green & Green은 일 년 육 개월의 검증된 제작 과정을 거쳐 완성한 반영구의 경제적인 제품으로 엔진 흡입관 내에 위치하며 단 한 개의 장착으로 탈부착이 용이합니다.